뭐요?
아이,
뭐라고 쓰인 거지? 아저씨, 이게 뭐예요?
에? 아이, 그러니까 요것이, 뭐냐. 뭐라는 거요?
글을 몰라요? 나도 몰라요.
응?
일본이 우리나라 외교권을 가져갔다는 안내문이요. 우리나라를 빼앗겠다는 일본의 속셈이지요.
안 돼!
뭐라고?
뭐라고요?
나라님들 뭐 했대요? 아우, 네, 진짜.
그럼 큰일 났잖아요. 이제 우리나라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 설사 일본이 우리 땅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우리의 말과 글이 있는 한 우리의 정신까지는 빼앗을 수 없단다.
하지만 난 글도 모르는.
괜찮다. 지금부터 배우면 되지. 자, 내가 가르쳐주마.
아이, 뭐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명심하거라. 우리나라의 말과 글이 있는 한 절대로 나라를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글을 지킨 한글학자 주시경.
공자왈, 학이 시습지면 불역열호와.
공자왈, 학이 시습지면 불역열호와.
그래, 이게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다들 꿀먹은 벙어리가 됐더냐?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배우고 익히니 즐겁지 아니하냐 란 뜻이 아니더냐?
스승님, 우리말과 글로 가르쳐주시면 이렇게 쉬운데 왜 어려운 한문으로 가르쳐주십니까?
그야 선비의 글은 한문이니까. 그러니 모두 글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하여라. 알겠느냐?
예.
그랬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우리 글은 백성들이나 배우는 천한 글이라 하여 언문이라 불리며 하찮게 여겨졌었다. 하지만 주시경의 생각은 달랐는데.
글이란 자신의 생각과 말을 나타내는 것인데 왜 우리말과 맞지도 않는 한문으로 써야 하지?
야, 주시경, 너 또 없는 생각이냐? 너 왜 자꾸 쓸데없는 짓 하냐?
쓸데없다니.
어?
한문 공부야말로 쓸데없다.
어? 어?
난 앞으로 우리 글을 공부할 거야. 우리말을 제대로 표현하려면 세종대왕이 만드신 훈민정음을 써야 한다고.
이렇게 우리 글을 공부하기로 마음먹은 주시경은 우리 글로 된 책을 찾고 또 찾아 읽으며 우리 글을 꾸준히 공부했다. 그러던 중 우리나라 최초의 신식학교인 배재학당에 입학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새로운 실학문을 배우게 되고 세계의 강대국들은 모두 자기 나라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래, 자신들의 말과 글을 쓰는 나라야말로 진정한 강대국이야.
이렇게 주시경은 언어의 힘을 깨닫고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깨칠 수 있도록 우리 글의 문법, 띄어쓰기, 맞춤법 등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선생님, 찾으셨습니까?
주시경 군, 어서 오게. 자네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다네. 서박사, 내가 말한 제잘세.
아, 반갑소. 난 서재필이라고 하오.
아, 안녕하십니까. 근데 박사님께서 왜 저를...
나와 함께 우리 글로 된 신문을 만들어 보지 않겠소.
우리 글로 된 신문이요.
그랬다. 당시의 신문은 모두 한자로 되어 있어서 일반 백성들은 읽을 수가 없었다. 그 때문에 세상살이에 무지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다네. 자네가 우리 글을 연구하고 또 정리하고 있다고 들었노. 자네가 우리 신문의 글을 좀 교정해줬으면 하는데.
우리 글로 된 신문이라니 당연히 해야지요.
이렇게 해서 최초의 순한글 신문 독립신문이 나오게 되었고, 독립신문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쉽게 읽을 수 있었다. 요런 속셈으로 일본이 우리에게 잘해주고 있었구만. 우리도 빨리 힘을 키워야지.
아유.
한글로 써있는 독립신문 덕분에 사람들은 비로소 세상을 바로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이다.
그래, 이게 바로 우리 글의 힘이야. 백성들을 일깨우는 우리 글을 널리 알려야 돼.
이 밖에도 띄어쓰기 등 맞춤법을 쉽게 가르치며 한글 대중화에 노력했다.
이걸 한번 읽어봅시다.
아버지
아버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laughs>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신대.
뭐요? 선생님! 아버지가 가방에 어떻게 들어간대요?
그렇죠. 자, 그럼 요렇게 고치면 어떻게 되죠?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리 글이 참 재밌죠?
네.
재밌어!
그럼 재밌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우리 글을 열심히 배우세요. 그게 나라를 사랑하는 길입니다.
예.
알았어요! 우리 열심히 해보자고요? 예? 열심히? 예? <laughs>
주시경은 커다란 보따리에 책과 교재를 가득 담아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글을 가르쳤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주보따리라 부르기도 했다.
주보타리 선생님!
그래. 녀석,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느냐?
그럼요. 매일매일 하는걸요? 열심히 우리 글을 공부해서 꼭 우리나라를 지켜낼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러나 주시경의 우리 글을 통한 애국 계몽운동이 꽃을 피우기도 전에 조선은 한일 합방으로 일본의 나라를 완전히 빼앗기고 말았다.
조선 사람이 너
똑똑해지면 안 된다 です. 우리 맘대로 못한다 です. 우리 일본 말만 듣게 해라 です. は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말과 글을 배워 민족정신을 일깨울까봐 두려웠던 일본은 점점 우리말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탄압했다.
아, 선생님, 이런 법이 어딨대요?
일본 나빠요. 진짜 나빠요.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말과 글이 곧 우리의 정신입니다. 저들이 뺏을 수 없는 우리의 힘입니다. 알겠죠?
일본의 감시와 탄압이 심해질수록 주시경은 더욱더 열심히 우리말을 가르치며 민족정신을 일깨웠다. 이렇게 우리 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데 온몸을 바친 그는 1914년 7월 27일 39세 젊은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된다. 그러나 주시경의 한글 사랑은 제자들에게 이어져 일제강점기 속에서도 우리 말과 글을 지켜낼 수 있었고 그 결과 오늘날 우리가 한글을 쉽게 쓸 수 있게 된 것이다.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자랑스러운 우리의 한글. 하지만 옛날엔 사람들이 우리 글을 무시했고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을 때는 우리말과 글을 잃을 뻔도 했었어요. 이런 위기에서 우리 글을 지켜낸 분이 바로 주시경 선생님. 최초의 한글신문인 독립신문을 만드는 일을 도와 백성들을 깨우쳐주고 우리 글의 문법을 정리해 누구나 쉽고 정확하게 쓸 수 있게 하셨죠. 오늘날 우리가 쉽게 한글을 배울 수 있는 건 주시경 선생님 덕분이래요. 감사합니다.